안녕하세요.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. 한 주가 마감되었습니다. 지수부터 살펴보고 이어서 모멘텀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. 어제 하락 추세에서 벗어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빨간 배경이 없어졌죠. 그리고 오늘 이어서 갭 상승 후 좋은 흐름을 가지고 마감이 되었습니다. 다음 주 이동평균선을 예상해보면 이십 선이 내려와서 약 이천오백십오 정도에서 저항을 맞이할 예정이고요. 월요일 오일선 지지는 약 이천사백팔십오 정도에서 지지 예정입니다. 이 사이에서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. 일단 코스피가 하락 추세를 벗어났기 때문에 제 모멘텀 이티에프 투자는 계속됩니다. 다음은 모멘텀 이티에프입니다. 먼저 국내 살펴보겠습니다. 중공업이 오늘 상승하면서 계속 상승 속 추세를 달리고 있고, 그 뒤를 이어 한국국채 삼십 년 이티에프, 그리고 은행주가 모멘텀을 받고 있습니다. 저는 어제 이 세 개 이티에프를 모두 매수했고요. 실로 오랜만에 투자입니다. 세 개 다 수익 중에 있습니다. 특별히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으면 보유할 생각이고, 그 말은 반대로 꺾이면 바로 매도할 예정입니다. 바닥권은 화장품과 코스닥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화장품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엘지생활건강, 아모레퍼시픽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중국발로 상승했다가 되돌림이 유입되면서 하락했고요. 상반기 많이 올랐던 인디브랜드 쪽 주식들도 많이 하락 중에 있습니다. 클래시스, 브이티, 클리오, 코스맥스, 실리콘투 등 전부 마찬가지고요. 아무리 미국 수출이 좋고 전망이 좋아 보여도 추세가 하락 중이라 모멘텀 방식으로는 투자 금지입니다. 다음은 국가 이티에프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, EWA, 호주 이티에프가 상위권입니다. 반대로 바닥권에는 브라질 이티에프, 그 다음 코스닥이 하위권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인도네시아도 하위권이네요. 그 다음 자산군입니다. 비트코인 계속 모멘텀 받고 있고 러셀 이천인 아이더블유엠도 상위권입니다. 그 다음에 원자재, 하이일드, 나스닥, 골드가 일단 상승권에 있습니다. 반면 티엘티 미국 국채, 일본 이티에프 그 다음에 선진국 소형주가 하위권을 이루고 있습니다. 조금 의외인 것은 선진국 소형주 이티에프인 에스씨제트가 최하단권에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조금 의외인 일입니다. 이유가 있겠죠. 찾아보기가 조금 귀찮고요. 하락 추세라 투자를 안 하면 그만입니다. 그렇습니다. 다음 코인입니다. 계속 불장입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